Make it, make it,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make it, make it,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back. 안녕하세요, 미키박 쌤입니다. 2018년 수능 30번 지문 해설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어떤 내용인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자, 난이도. 자, 30번의 난이도 어땠는가? 내용도 꼼꼼하게 따져봅니다. 자, 먼저 문제. 자, 문제는요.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휘 추론 문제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자, 글을 해석해 가시면서 자, 흐름상 안 맞는 거, 앞뒤 내용상 안 맞는 걸 찾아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읽어볼게요. Europe's first Homo sapiens lived primarily on large game, particularly reindeer. 여기까지만. 자, 유럽의 첫 번째 호모 사피엔스들은 자, 살았습니다. 자, 주로 live on 하게 되면 뭐뭇을 먹고 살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 무엇을 먹고 살았습니다. 커다란 게임, 사냥감을요. 특히 순록을. 순록, 스벤. 아시죠? 자, even 부터 갑니다. Even under ideal circumstances, hunting these fast animals with spear or bow and arrow is an uncertain task. 자, even 심지어 under 뭐뭐 하에서도 이상적인 상황 하에서도 hunting 얘가 주어네요. 자, 그러니까 동사가 is가 보이죠? 네. 자, 사냥하는 것. 이러한 빠른 동물들을 자, 뭘 갖고? spear. 자, 그 창 아니면은 자, bow and arrow. 그러니까 활과 화살을 갖고 자, 이런 빠른 동물들을 사냥하는 것은 불확실한 일입니다. 됐죠? 네, 어렵지 않군요. 자, 그 다음 갑니다. The reindeer, however, had a weakness that mankind would mercilessly exploit. It swims poorly. 아하, 순록은 그러나 had, 갖고 있었습니다. A weakness, 약점을. 어떤 약점이냐? 인간이 자, 무자비하게, mercilessly, 무자비하게 이용할 그런 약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it swam. 그것은 수영했습니다. Poorly. 형편없이요. 아하. 그러니까 물 쪽으로 몰아넣어서 자, 물에서 허우적대게 하면 쉽게 잡을 수 있었다. 계속. While afloat, it is uniquely vulnerable, moving slowly with its antlers held high as it struggles to keep its nose above water.
While afloat, afloat, 물에 둥둥 뜬, 물에 둥둥 떠 있는 동안에 그것은 uniquely, 원래 독특하게죠. 아, 독특하게니까 정말 다른 사람들은 안 해. 그러니까 정말 전례 없이, 그죠? 그 누구보다도 vulnerable, 자, 취약합니다. 맞겠죠? 물속에 들어가면요. Moving, 자, 움직이면서, 쉼표 ing니까 뭐뭐 하면서죠. 천천히 움직이면서. 자, with antlers held high. 여기 중요하네요. 자, 지금 with 명사 pp 나왔죠. 자, 명사가 뭐뭐 해진 채로. 아, 그렇죠. 뭐. 자, antler. 자, 뿔이죠. 뿔이, 자, 높게 붙잡혀진 채로. 아, 뿔이 높게 들려진 채로요. 아, as 뭐뭐 하면서 그것이 struggle to. Struggle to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 고군분투하다. 자, 유지하려고 애쓰면서 그것의 코를 자, 물 위로 유지하려고 애쓰면서 됐죠? 자, 그러니 자, 물 끝, 물 수면 밖, 수면 위로 자, 콧구멍만 벌름벌름 이런 셈이죠. 자, 계속 갈까요? 자, at some point 계속 갑니다. At some point, a Stone Age genius realized the enormous hunting advantage he would gain by being able to glide over the water surface and built the first boat. 이렇게 나가죠. 자, 그러면 자, at some point, 자, 어느 시점에서, 그 언젠가, 어느 시점에선가 a Stone Age, 자, 석기 시대의 genius, 한 천재가 깨달았습니다. The enormous hunting advantage. 엄청난 자, 사냥 우위를 깨달았습니다. 오, 이렇게 하면 사냥 우위가 쩔어. 뭐 이렇게 했죠, 그죠? 자, 어떤 he would gain, 그가 얻을, 그죠? 그가 얻을 사냥의 우위를 깨달았습니다. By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By being able to 할 수 있음으로써 glide over the water surface. 자, 물의 표면을 glide over, 자, 미끄러지듯 나아가다. 자, 물의 표면을 미끄러지듯 나아갈 수 있음으로써, 맞죠? And built, 야, built의 자리가 지금 앞에 나와 있는 바로 realized, 여기 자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 석기시대의 한 천재가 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사냥의 우위를 갖다가 깨달았고요. 그리고서 첫 번째 배를 만들었습니다. 됐죠? 좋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once the laboriously overtaken and killed prey had been hauled aboard, getting its body back to the tribal camp would have been far easier by boat than on land. 보이죠?
Once, 아, once 다음에 이렇게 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면 그러면 자, 뭐뭐가 뭐뭐한 후에 after가 훨씬 낫습니다. 자, 그럼 뭐뭐가 자, the laboriously, 자, 엄청나게 고생해서 힘들여서 overtaken, 자, overtake 하게 되면 따라잡다, 추월하다. 자, 따라잡혀지고 그리고 자, 죽임을 당한 먹잇감. 오, 아닌데? 자, 아니죠. 예. 자, 그러니까 엄청나게 힘들여서가 아니라 뭐야? 자, 힘 안 들이고 쉽게네요. Easily. 아, 쉽게 자, 따라잡히고 그리고 죽임을 당한 먹잇감이 had been hauled. 자, haul이라는 것이 일단 어떤 것을 그저 던지다, 올리다. 근데 had been hauled, 던져집니다. 자, aboard, 자, 배 위로. 아, 자, 그래서 자, 힘 안 들이고 자, 따라잡혀지고 죽임을 당한 먹잇감이 배 위로 올려진 후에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부사절이니까 얘가 주어가 되겠죠? 자, getting, 그래서 동사가 would have been 보입니다. 아, getting his body back. 자, 그 몸통을 갖고 오는 것, to 어디로? 자, 부족의 캠프로 갖고 돌아오는 것은 would have been 뭐뭐뭐뭐였을 거다. 훨씬 더 쉬웠을 거다. 보트로 하는 게 뭐보다? 자, 육상으로 하는 것보다. 예, 그렇죠. 여기서 by boat와 지금 보니까 자, on land가 지금 비교 대상인데, 자, 비교 대상인데 전치사가 다르죠? 자, 요거 조심하세요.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정답은 5번. 5번이 쉽게 그냥 easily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It would not have taken long for mankind to apply this advantage to other goods. 자, it 보이죠? 네. 자, 이 다음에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take가 보입니까? 그러면 걸리다. 그렇죠. 자, 근데 would not have taken 걸리지 않았을 거다. long 오래 뭐가? 아, 그렇죠. 자, 인간, 인류가 to apply 적용하는 건 무엇을? 이러한 이점을 다른 제품에다 적용하는 건 오래 걸리지 않았을 겁니다. 됐죠? 됐죠? 여기까지입니다. 어때요? 해보시니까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았죠? 네. 그러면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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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쌤이었습니다.